아, 비켜! 아, 멋없어! 진이가 저랑 예은이한테 아, 일요일에 우리 집에 점심 먹으러 와라. 갑자기 주의할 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뭔데? 이랬더니 아, 추리닝 금지에 쌩얼 금지라고 하는 거예요. 저희가 맨날 제가, 제가 맨날 추리닝에 쌩얼로 가가지고
어, 맛있겠다. 왜 하나? 제가 애들한테 우리 집에 오지만 예쁘게 입어달라고, 아니 예쁘게 입자고 말했는데요. 저는 일단 추리닝 입었고요. <laughs> 얼마나 <laughs> 꾸몄을지 기대가 됩니다. 몽아, 안녕 해줘. 너도 출연하는 거야. 내 몽이도 예쁘게, 몽아, 리본 넥타이 했어요. 몽아, 넥타이.
야, 뭐 하는 거야? 야, 지금 웃으라고. 야, 잠깐만. 어이가 없네요. 잘못 찾아온 것 같아요.
네, 뭐라고요?
속았어요.
왜요, 왜요?
아니 어쩐지 혜진이가 아까 전에 말했거든요.
네네, 네네.
나 평범하게 입고 오라고.
아씨.
아, 네, 안녕.
근데 이미 입은 후라 포기할 수 없었어요.
<laughs> 아, 지금 집에 가고 싶어요. 아니, 여러분, 성혜진은 이렇게 입고 레깅스에
지금 계속 몽이가 친구인 줄 알고 탈 때문에 <laughs> 자꾸 핥는데.
포메라니안. 주인장이 옷을 이제 갈아입었어. 어, 떡, 떡.
봤나 보다.
짜잔.
그럴 수 있죠. 몽아!
이거는 이번 베라 응? 뭐라고?
굿즈? 새로운 굿즈?
굿즈?
이건 정수, 이건 예인이, 이건 저, 이거는 광수. <laughs> 왜 진짜야? 이번 메라 모델 광수라고. 윌리.
옆에 찍었어?
이 집에 없는 게 없네요. 저 빼고.
그게 참 단점이네요. 아, 이거 괜
얘는 진짜 문진이에요. 이것도 몰라요.
아, 이거 그 삼천 분식 알지?
완전 봉식이요? <laughs>
<laughs> 삼천 분식. 와, 이거 되게 한약 같다. 이거 원래 이 컨셉이야? 한약 컨셉이야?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고 그거.
보약.
아니 배달 박스 그거 있잖아.
배달, 배달 박스.
보약 아니야?
<laughs> 뭐야 아니고 그 짜장면집 그 배달통 있잖아.
그래서 첩이라고 한 거 아니야? 삼천. 그래서 나는
야, 이거 잘 사왔다.
<laughs> 짜증나. 아 얘는 왜 맨날.
에바예요. 알았어.
<laughs> 아니 컨셉이야.
야, 야, 조심해.
짜잔. 이렇게 예쁜 테이블에서 짠! 이 식탁으로 변했습니다.
야!
<laughs>
아, 이거 삼천분식 스타일이라 그래. 굿즈야, 굿즈.
삼척분식의 <laughs> 굿즈예요, 굿즈.
삼천분식.
다들
아니, 뭐가 해줘가요. 맞아, 맞아, 맞아,
다 보여, 다 보여. 야, 왜 저러니?
정답은? 정답!
빠짐, 빠짐.
정답은 괜찮!
짜잔. 저기는 지금 <laughs> 음파룸파.
손이 왜 이렇게 못생겨?
음파룸. 저는 여러분 움파룸파족이 됐어요.
통화도 같아.
<laughs> 움파룸파, 움파룸파.
너 대학교 때 있냐?
네, 애초에 이렇게 추리닝을 처음부터 입었던 이유가 있죠?
그러게요.
어, 좀 자연스럽게.
애초에 그냥 이렇게 입고 오라고 하지.
그러니까요. 저 이렇게 입고 왔는데.
왜 그러지 않았으면 우리 와인잔도 없었고.
저 맞아. 그래요, 선생님.
언박싱인가요? 뭐예요? 그림자요?
<laughs> 빛이 너무. 얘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뜯어주세요.
따라담 빰빰.
근데 이거 잘.
어, 우와!
<laughs> 윌리를 찾아!
야, 야, 여, 여는 순간 찾아보기.
야, 나 이거 몰랐어.
아우, 시끄러워. 아우, 시끄러워.
아! 키야. 하나, 둘, 셋.
야, 대박.
야, 먼저 찾는 백성분들한테 선물 준다고 하자.
예?
응?
응.
어, 걔를 찾으면 돼. 여기서 넌 거꾸로 보는 거지.
집중.
찾았지가 아니었다. 이거 응? 걔야?
어, 여기 있다.
아, 짜증나. <laughs> 짜증나. 내가 이거 읽어줄게.
이거 이제 열면 되는 거잖아.
안녕.
응.
안녕, 나는 윌리야. 다가오는 크리스마스를 맞이해 산타마을로 여행을 왔어. 산타마을에 찾아줘. 행복한 새해 맞길 바랄게. 윌리. 누가 봐도 볼펜인데요. <laughs> 누가 봐도 볼펜인데요.
짜잔.
짜잔.
까꾸. 오, 야, 귀엽다.
와, 예쁘지? 내가 이거 보고 한 거니까.
귀엽다.
물론 그거 보고 한 건 아니야.
윌리 원카. 윌리 원카.
아니, 윌리원카 아니고.
<laughs> 아니야? 자, 그 다음은 누가 봐도 달력인데요. <laughs> 짜잔. 우와, 달력 예쁜데?
우와! 그니까. 한번 소개해주세요.
안 쓸 뻔했어.
어, 뒤에. 어, 너무
어,
우와, 너무
귀여워.
귀엽다.
예쁘다. 그래요? 십이월.
우와!
와!
어, 야, 너무 귀여워.
와, 홀리 징그러워.
<laughs> 홀리, 홀리,
<laughs> 홀리 윌리.
어, 야, 윌리, 윌리.
<laughs> 홀리 윌리 징그러워.
윌리.
다음이요.
다음이요. 음.
딱딱딱. <laughs> 극혐.
어, 여기 하늘이가 좋아하는 거.
우와, 쿠폰.
아, 예, 내 거다, 내 거!
내년까지는 걸로 봤는데.
네, 내년까지.
와, 난 저거 블라스트.
어, 나왔네.
아, 야, 이거 도장이 아니라 그거다. 마스킹 테이프.
우와!
어, 귀여워.
가질 사람. <laughs> 아니,
어?
어, 이거.
아, 야, 이런 거죠.
김영은 보내주자.
어, 마태 좋은데?
어, 귀여워. <laughs> 다음. 뭔지 알지?
얘도 똑같은.
아!
야, 귀여워.
뭐야? 어, 이건.
마스킹 테이프.
마태.
아, 귀여워. 가질 사람.
귀엽어, 하나.
아!
어, 이건 귀엽다. 이거 나 가질래.
아, 귀여워.
어, 이거 가질. 아니, 광수 같아, 짜증.
아, 아유, 귀여워. 아, 귀여워.
아, 마지막, 마지막! 어.
아, 더 귀여워. 나 이제 복학하는데 필기 여기다 해야지.
<laughs> 교수님한테, 교수님한테 크리스마스 선물을 여기도 담아줘.
이걸로.
아, 그걸 안 넣어도
이랬는데, 자, 여기 윌리 학생 있나요? <laughs> 자, 십칠 학번 윌리 학생 손 들어보세요.
진짜, 진짜, 진짜 학생 중에서.
하나만 보내줘. 담아가지고.
그래, 이걸 보낼까? <laughs> 이렇게 열었는데 내가.
난 이거.
오케이, 오케이.
나 마태 가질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그 김영은 거야.
김영훈 거야.
아, 왜?
안 돼, 안 돼. 넌 이거 가져.
절대 안 돼.
교수님, 윌리를 찾아보세요.
아!
아니, 넌 이거 스티커 가져. 네. 야, 완전 다르잖아. 봐봐.
야, 완전 달라. 야, 야, 영훈이 거다.
봐봐.
야, 귀여운데? 어, 야, 귀여워.
아, 난 괜찮아. 어, 야, 이건 귀엽다.
난, 어, 우리 몽이다. 음, 끝이다. 아, 이건 완전 한정수 거네. <laughs> 야, 이거 봐.
야, 야, 그래도 챙겨준다.
이거 완전 한정수 거네.
이거는 뭐?
민트 초코, 아몬드 봉보로봉봉, 축축축축축축.
아몬드 봉봉봉.
이건 뭐야? 바람.
바람하게 휘휘휘.
<laughs> 민트 초초초초, 아몬드 봉보로봉봉. <laughs> 이건 초초초초초.
사과드립니다. <laughs> 우리 민초파야.
응? 응. 알랑 민초.
먹고 취향 맞는다고 할 건 먹어보지를 마.
응.
근데 그거 알아?
<laughs> 왜?
이 민초는 괜찮은데 그 블럭팩에 있는 민초 개맛없는 거 알아?
맛있거든? 제이홉, 제이홉 있는 거?
다 맛있어.
제육? 제육 왜 있어?
엄마, 아 엄마래.
몽아!
몽아, 안녕히 가세요 해. 몽아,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 아까 잘했잖아.
어, 방금 다 했는데.
몽아, 어, 간다.
어, 몽아! 드디어 이제 집에 갑니다. 여기 예인이가. <laughs> 깜짝, 아이씨. 아이씨. 간다. 집.
너 걸어갈 거야?
응.